나 이쪽으로 좀 내릴게.
어, 거기 있어요.
파밍할게요.
거기 있어요.
아, 거기 있어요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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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따로, 아이고, 이거, 이걸 못 살려요.
좆됐다 나.
못 살려. 버리, 버려야 될 듯.
어, 미안해. 미안해요.
어,
옥테인이라 살았다 씨발 개새끼. 아, 됐어. 빠져나왔어. 아, 따라오네 계속.
어, 아, 못 살릴 것 같은데, 아무래도.
그치, 못해주겠다.
아니 왜 안 보였지?
어.
저기?
다운, one down.
확인. 다음.
천천히
마지막 하나.
들어간다. 오, 어디였어 이 새끼. 잡았어.
나이스.
어, 가까워요. 조심하세요.
가까워, 가까워. 자, 저 여기 올라갈게, 나 여기.
Q 쓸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썼어. 아, 뒤에 개피.
어, 개피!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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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가는 중, 가는 중.
다운. 레이스 지금 이쪽으로 빠진다.
비드 조심.
레이스.
여기 바로 앞에, 바로 앞에 바위에 있어.
레이스 일로 온다. 붙었다. 이거부터 닦자.
발열, 바로.
어, 발. 어, 뭐야, 이거. 닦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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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, 진짜.
아, 아, 이걸 못 닦아가지고 망했네.
이게 무슨
아이고, 아이.
아이씨, 야,
까비. 이렇게 모잠비크 같고. 아, 같이 털면 안 돼.
아, 씨.
같이 털면 안 돼. 아, 좆됐어.
싸, 버려놨어, 샷건 다.
야 온다 여기.
아무것도 없어, 아무것도 없어.
그래.
확인. 오케이. 크레이버.
다른 팀 맞네.
잠깐만, 다른 팀 온 거야. 지금 잠깐, 잠깐 살아야 돼.
어, 어. 그럼 살리면 안 돼, 살리면 안 돼.
살리지 말고. 아, 좆됐다, 이거. 형님, 진짜 이거밖에 없어.
아, 이거. 밑에 쉬어. 왔어. 다른 팀 붙었어.
시역까지 샀는데 나 힐이 좀
다른 팀이야, 다른 팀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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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여기는
오, 오케이.
라스트 여기.
아, 힘들겠다, 이거.
까비.
아,
옥테인 필.
어디로 갔어?
애들 지금 한, 한 팀 다 닦고 지금 빼는 중. 여기 하나 있고, 여기 하나 있고.
찾았다, 여기.
어디야?
여기도 하나 있어요.
다운. 내가 죽는다. 어디로 갔을까? 어디로 갔어? 어디 어디 갔어?
뭐야, 이 새끼 윙맨 다 맞췄어요. 어, 개 잘해.
오케이, 딱. 닦고, 호진이 어디 갔냐?
나이스.
시체 없고. 존나 튀어져. 됐다. 오케이, 크랙. 그렇죠. 한다.
둘 다 필.
네.
알았어.
둘 다 필. 필이에요.
필 아니네.
One down.
또,
나이스.
이제부터 네 행동을 돌아. 쉴드를 충전하는 중.
발전 소리 날라온다. 옥테인. 두 대, 세 대. 날라오는 거 세 대.
어디서 오는데?
우리 쪽에 푸시했어요.
다, 다 닦고, 들어가고.
빼줘야 돼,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 나, 나 잠깐 쉴드 중.
Crack.
나 잠깐 쉴드 중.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마. 푸야 들어가지 마. 오케이. 들어갈게. 곧, 곧 간다, 곧 감.
수진아, 일로 들어와.
다운, 다운.
다운, 다 다운.
나 들어갔어.
오케이, 살려주세요.
지금 살려. 아, 그럴까?
어. 여기, 여기 바로 옥상에 있음.
어디로 가? 여기 옥상이라고? 찍어봐. 빨리 스페이스바 찍어, 어딘지.
어, 제가 먼저 살렸음. 지금 제가 살렸어. 지금 없어졌어. 그래서.
스페이스바 찍으라고 나한테.
다음 거, 다음 거 지금 자기장 와서 못 살릴 듯.
아우, 개잘쓰네.
와, 시어 너무 다양한데?
어딨어, 어딨어.
나이스. 아, 이것 때, 이거 한 명 때문에.
역시 엄폐물 던져줄 테니 숨으라고 형제들.
딜을 해야 돼요, 그러면.
일어나 형. 지브롤터가 일으켜줄 테니까.